오늘은 9월 19일 금요일입니다. 본문은 역대하 5장 1절로 14절까지 궤 안에 담긴 언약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. 언약궤 안에는 두 개의 돌판만 있습니다. 이는 하나님은 오직 말씀이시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은혜를 경험해야 할 것입니다. 백성들의 찬양 가운데 충만한 영광으로 임재하십니다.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될 때 구름이 가득했습니다. 이는 하나님의 임재를 뜻합니다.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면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. 솔로몬은 언약궤를 메고 올 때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소집하여 제사를 드리고 악기를 연주하여 환호하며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신다는 것만으로도 그들은 기뻐하였습니다. 우리들도 내 안에 항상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임재를 느끼며 기뻐하며 감사의 찬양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. 성전을 봉헌하고 남은 물건을 하나님의 창고에 넣어둔 것처럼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다루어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의 성물을 우리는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 묵상합니다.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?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? 오늘의 기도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충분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